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자 5월 2일 장 종료 이후에 여러분들과 이 LS일렉트릭 최근에 강한 거래대금과 함께 주가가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목표가를 어디까지 바라보실 수 있는지 확실하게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최근 이 미국의 50%가 넘는 전력 설비에 대한 노후화가 진행되었기 때문에 전체적인 전력 설비들 교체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AI 데이터 설립 때문에 전력 설비에 대한 중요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LS일렉트릭 직접적인 수혜주로 부각되면서 주가가 강하게 거래 대금과 함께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가 지금 이렇게 눌리는 부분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이 주가가 단순히 이렇게 일직선으로 올라가는 게 절대 아닙니다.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되었을 때 우선 주가가 올라간 이후에 어느 정도 고점을 찍게 된다면 주가가 눌리는 기간을 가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LS일렉트릭 앞으로 지금 이 고점 찍은 상태에서 주가가 눌릴 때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특히 주가가 눌릴 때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주가가 상승하면서 있었던 가장 강한 저항 라인, 이 저항 라인이 강한 지지 라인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가 눌리게 되었을 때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15만원대, 15만원에서 14만원 위에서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먼저 알고 가셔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주가가 눌리게 되었을 때 지지 구간 부근까지 주가가 내려왔을 때 이 강한 거래대금과 함께 지지 라인을 이탈하게 되었을 때는 여러분들이 웬만하면 손절 혹은 비중을 줄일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거지만, LS일렉트릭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처럼 실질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이 재료에 대한 지속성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주식이라는 게 시장에 돌발적인 악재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때는 거래대금 터지면서 주가가 이 지지라인을 깨었을 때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웬만하면 주가가 이 지지라인 15만원대에서 14만원 위에서 반등을 할 수 있겠지만 이 구간을 거래대금과 함께 깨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과감하게 손절할 준비도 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LS일렉트릭 어제장 종료 이후부터 오늘까지 어떤 재료들이 나오고 있는지, 지금 만들어지는 이 일봉들, 거래대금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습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LS일렉트릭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앞으로 2분기 예정 매출, 실질적인 기업 분석에 대해서 모두 정리를 해두었고요. 이번 5월 달에 핵심적인 공시 내용이 하나 나올 겁니다. 이 공시 내용과 함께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모두 체크를 해두었기 때문에 이 기업 분석, 기본적인 분석과 실질적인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이 재료에 대한 정리 모두 끝마치고요. 이 각 증권사에서 세력들의 물량들을 추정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추정치를 통해서 지금 주가 견인하면서 들어왔던 이 주가를 견인하면서 들어왔던 거래 대금들에 대한 이탈이 있는지 없는지 여러분들이 모두 확인하실 수 있게 이 보고서에 제가 모두 정리를 해두었고요. 이렇게 재료 분석과 실질적인 수급에 대한 분석 모두 끝마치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목표가와 주가가 눌리게 되었을 때 지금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 추가 매수 혹은 아직까지 매수하지 않으신 분들 신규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 어디인지 모두 정리해 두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LS일렉트릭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 010-8000번에 1904번으로 LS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보고서와 함께 유튜브 라이브 링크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서 보시고도 이해 안 되시는 부분들은 언제든지 유튜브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가지고 물어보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LS일렉트릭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문자 주신 분들에게 제가 여러분들이 매일 매수할 수 있는 시가 매수 단타 종목과 주가 눌림 구간에서 여유있게 매수할 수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지금 문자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100% 무료로 다 보내드릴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풍산과 제일전기공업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렸는데 시가 매수로 진행되기 때문에 오늘도 장 전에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확인하시고 시가에 매수 걸어두시기만 하시면 되시는 거고요. 261분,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렸죠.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오늘 풍산 시가 매수 이후에 장중 15%까지 올라가 주었던 종목이고요. 제일전기공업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23%까지 올라가면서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수익을 낼 수 있었다는 종목이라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9시부터는 매도할 때까지 제가 매도 타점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 하시는데 절대 어려움이 없으실 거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된다면 차트에서 확인되시겠지만 거래대금이 이렇게 들어오면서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수 매도 물량으로 호가에 대한 변화가 절대 없습니다. 이렇게 거래대금 없는 종목들, 제가 알려드린 종목들에 대해서 매수세가 붙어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재료를 통해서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타점을 잡아가는 부분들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배워갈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단타 매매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신 분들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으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단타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종목뿐만 아니라 타점 잡는 방법, 수급 확인하고 오늘 섹터들 어떻게 분석을 하셔야 되는지 모두 알려드릴 거고요.
스윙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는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타점 나왔을 때 주가 눌림 구간 저점에서부터 매수를 하기 때문에 이번에 매수 준비하는 종목도 지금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정황에 대해서 모두 확인했기 때문에 지금 주가, 이 지지받는 주가 밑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상당히 낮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재료를 보시게 된다면 HBM 핵심 부품에 대한 개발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국내 시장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유리기판에 대한 사업을 확장을 준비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본격적인 기사가 5월 중순부터 나오게 되었을 때 주가가 강하게 반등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 이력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본격적인 이 재료가 나오게 되었을 때 이 협력 이력을 통해서 강한 수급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잡아갈 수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스윙 혹은 단타 종목으로 어려움 겪으셨던 분들이라면 지금 상단에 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테니까 이 부분 빠짐없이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이 스윙 종목도 제가 이렇게 단순히 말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최근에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SP소프트 4월 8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15,000원, 목표가는 25,000원까지, 그리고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4월 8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15,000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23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50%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50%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15,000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15,000원부터 목표가 1차 목표가인 25,000원까지 60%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3월 26일에 LS일렉트릭 95,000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15만원까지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3월 26일 이 시점에 95,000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1차 목표가였던 15만원 도달 이후에 50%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3월 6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13,500원, 목표가는 1차적으로 27,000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13,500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1차 목표가인 27,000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50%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